안녕하세요. 유니브클래스 윤여정입니다. 우리 이 영상이 나갈 쯤이면 올해의 마지막 시험이죠. 기말고사가 정말 코앞에 다가와 있을 겁니다. 어떤 친구들은 그 다음 날일 수도 있고요. 다다음 날일 수도 있고요. 아니면 기말고사 중간에 이 영상을 볼 수도 있는 그 시기입니다. 자, 우리 이때쯤 되면 와, 나 남은 시간 동안 암기 까먹 어떡하지? 라고 고민하면서 이 영상을 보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조금이라도 한두 문제라도 더 맞추자라는 심산으로 내신을 성공리에 마친 선배의 경험담을 토대로 내신 공부법과 벼락치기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 광영여자고등학교에서 이제 2학년 때부터 전교 1등을 하고 이제 서울대학교 사회교육과 2학번으로 재학 중인, 지금은 스튜디오샷 채널에서 활동하고 있는, 활동명은 주디, 이름은 서주은입니다.
고등학교 2학년 때부터 전교 1등을 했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혹시 학기별 내신 성적 아직도 기억하나요?
1학년 1학기 때는 1.28이었고요. 1학년 2학기도 1.28, 2학년 1학기 때는 1.07, 2학년 2학기 1.0, 그리고 3학년 1학기 1.0 이 순으로 계속 갔어요.
아, 야, 문과에서 1.0 진짜 쉽지 않은데. 수식카드는 어디 어디 어디를 썼을까요? 6장 혹시 다 썼어요?
다 썼죠.
진짜로?
서울대 사회교육과 연세대 학추 전형으로 사회학과, 이제 세 번째가 고려대학교 학추로 교육학과, 고려대가 중복 지원이 가능했어가지고 고려대 계열적 합평으로 교육학과, 그리고 성균관대학교 사회과학계열 학추 전형으로 이화여대 고교추천 학추로 사회과 교육과.
그때.
결과는 6합.
그죠? 떨어질 수 없는 등급이라서 기출문제 다 풀고 기출문제 변형까지 풀어야 내신이 나오는 학교가 있고, 학교 선생님 수업을 듣고 그 수업에서 내가 포인트를 잘 잡고 그거에 걸맞는 문제집을 풀었을 때 등급이 나오는 학교가 있어요.
그쵸.
그래서 오늘의 내신은 대부분의 일반고, 선생님 수업에 집중하고 그 수업을 꼼꼼하게 분석하고 외우고 문제 풀고 그래서 등급이 나오는 학교에서 내신을 어떻게 따야 되는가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주은 학생은 시험 대비는 언제부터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실까요?
저는 5주 전부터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사실 나 오늘부터 시험 공부 시작할 거야 하면 그 주는 뜻대로 잘 되지가 않아요. <laughs> 그리고 이제 아무래도 한 달 전이다 보니까 그때는 학교에서 수행평가 시키는 부분들도 많고 막 과제나 팀플이나 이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 주에 내가 목표했던 것들을 이루지 못할 가능성이 높아요. 사실 시험 기간은 그 한 달 동안 내가 온전한 정신으로 공부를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정신건강 마인드셋을 위해서 저는 5주 전부터 했습니다.
그럼 5주 전부터 일단 계획표는 세우는 건가요?
네, 시험 기준으로 한 달 플랜이 딱 있어요. 첫 주 그리고 둘째 주는 시험 범위에 해당하는 모든 부분을 이제 인강 듣고 자습서 암기하고 교과서 암기하고 회독하는 시간. 이고 이제 3주차부터는 본격적으로 문제풀이와 오답노트라는 시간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거기에서부터 일주일이 더 있는 거잖아요, 시작할 때. 그때부터 이제 시험 범위에 해당하는 부분들을 3주 정도가 그렇게 머릿속에 집어넣는 시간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자, 우리 지금 주별 플랜을 보면 고2 때 거네요. 그러면 요때쯤이면 지금 봤을 때 1회독, 인강 이런 게 있는 걸 보면 인강 듣고 암기하고 회독하는 본격적으로 하기 직전 네, 그 시기의 계획표라고 보면 되겠네요.
네.
그래서 꼼꼼하게 지금 보면 학교를 다니고 있는 시기인데도 순 공부 시간이 한 8시간 43분, 14시간, 주말에는 거의 뭐 13시간, 14시간, 주중에는 한 8시간, 9시간 정도가 평균적으로 나오는 거죠.
네, 맞아요.
애들이 이 정도 해야 된다 그러면 물어봐요.
네.
학교 다니면서 이걸 어떻게 하냐고.
그쵸.
<laughs> 그거부터 답을 해주셔야 돼요.
네. 그냥 저는 학교에 있는 시간은 수학 문제를 푸는 시간으로 아예 잡았어요. 처음에 이제 앉자마자 바로 그냥 에어팟 꼽고 이제 문제 풀이 시작을 하는 거예요. 학교는 시끄럽잖아요. 그래서 거기서 국어 풀고 영어 풀고 사탐 풀고 이거는 사실 힘들거든요. 조회 시간, 쉬는 시간, 점심 시간, 그리고 학교 끝나고도 사람 몰리잖아요, 학교 시간에. 그때 남아가지고 좀 공부하고, 그래서 학교에서는 최대한 내가 오늘 할 수학 문제를 다 풀고, 그리고 집에 가서 이제 국어, 영어 탐구 이렇게 가는 거죠.
그다음에 지금 보면 특징이 웬만한 과목을 다 봐요. 그날 조금 조금이라도 거의 다 보는 케이스인데 이게 주윤 학생은 좀 더 맞았던 걸까요?
제가 수학학원 말고는 학원을 안 다녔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플랜을 잡을 때 뭐 월수금은 수학하고 그리고 화목토는 뭐 국어랑 영어 이렇게 해야겠다 하면서 이제 비중을 좀 더 크게 잡고요. 예를 들어서 그 비중이 크다는 건 인강을 듣는 시간이 좀 더 있다든지 아니면 좀 혼자 앉아가지고 그 과목에 집중적으로 더 공부하는 시간이 많다든지 그렇게 해서 잡고 조금이라도 계속 봐주고자 했어요. 감을 안 잃으려고 했습니다.
전반적으로 내신 공부를 할 때 주은 학생이 생각할 때 가장 중요한 요소들은 뭘까요?
꾸준함, 끈기, 집념인 것 같아요. 고등학교 때는 진짜 꾸준히 내가 최선을 다해서 결국에 가장 중요한 건 본인한테 맞는 공부법, 그거는 본인이 공부하면서 찾을 수밖에 없더라고요.
이것만으로 오늘 영상은 끝이에요. 정말 내가 항상 얘기하는 건데 나에게 맞는 공부법을 본인이 찾아야 돼요. 근데 그걸 찾으려면 될 때까지 엉덩이 붙이고 앉아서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해봐야 아, 나는 이게 맞네? 아, 이게 결국 이렇게 공부하는 거야? 라는 걸 알게 되거든요. 근데 그때까지 시간이 필요해. 주은 학생이 생각하기에 나는 이렇게 공부를 하고 요 방법이 효율적이었어 라고 하는 방법들에 대해서 이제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하거든요. 가장 중요한 공부 방법이라고 생각하는 게 뭘까요?
문제를 진짜 많이 풀면서 거기서 오답노트를 꼭 해주는 거. 문제 풀기, 오답노트, 이게 저는 제가 생각하는 공부할 때 가장 중요하고 효율적인 방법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 오답노트 만드는 방법이 혹시 뭘까요?
내가 모르는 것들을 노트에다가 개념들을 정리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문제를 풀 때마다 1번, 2번, 3번, 4번, 5번 선지가 있잖아요. 근데 거기서 그냥 풀다가 답은 2번인 게 맞아. 그리고 그걸 나도 알아. 근데 4번 선지가 되게 헷갈리네. 얘는 무슨 개념이지? 내가 이 개념을 제대로 알고 있나라는 생각이 들면 거기다가 옆에다가 세모를 해놓는 거예요. 나중에 채점을 할 때 그 문제는 당연히 맞겠죠. 근데 그래도 그 부분들까지 싹 다 오답노트를 해주는데 278번 문제를 보면 중간에 막혔던 이유가 H0이 뭔데? 여기서 막혔거든요. 어떻게 풀어? 였는데 이제 문제에서는 H0 값을 모르더라도 이걸 X축으로 하고 풀면 되잖아. 막혔던 부분이 뛰어넘어지는 그 부분을 여기다가 체크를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줄글로 된 공책에다가 내가 몰랐던 개념, 틀렸던 개념, 헷갈렸던 개념들을 개념을 그냥 설명하듯이 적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제 시험 일주일 전부터는 이 오답노트를 계속 암기하는 거죠.
외운 것과 문제 푼 것, 그 다음에 내가 맞은 것과 틀린 것, 또 애매한 것들 하나로 묶는 게 주은 학생 기준으로는 오답 노트를 만드는 게 가장 좋았다. 그러면 주은 학생은 약간 개념이 충분히 숙지되는 시간이 일단 대비의 반 정도는 있는 거예요. 어떤 친구들은 개념 인강 한 번 보고 바로 문제를 띠립다 푸는 애들이 있거든요. 근데 그거보다는 주은 학생한테 맞는 학습법은 일단은 나중에 폭풍처럼 문제를 푸는 시기는 있지만 그 전에 개념을 좀 여러 번 해독하고 여러 번 숙지하는 시간을 생각보다 꽤 길게 갖는 케이스라고 보여지거든요. 그럼 우리 한번 이제 과목별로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해요. 국어부터 좀 어떻게 공부를 했는지.
국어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이제 시나 소설이 암기 위주로 암기를 빡세게 이렇게 해라 인데 그렇게 하면서 얻어 걸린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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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2학년 때까지. 그렇게 잘 되니까 위기의식을 못 느낀 거죠.
아, 나는 뭐,
똑같이 3학년 올라가서도 그렇게 공부를 했어요. 갑자기 3이 뜬 거예요. 그럼 내가 왜 틀렸는지를 분석을 해보니까 문학의 선지를 분별하는 법을 그걸 잘 못했던 거예요.
어, 어. 음.
이게 사실 국어에서 진짜 가장 중요하잖아요.
진짜 가장 어려워. 그렇죠.
이거는 암기한다고 해결되는 것도 아니고 문제는 내가 방학 때부터 계속 꾸준히 똑같이 풀었는데 이걸 대체 어떻게 해결하지?
그치. 음,
하면서 이제 문제를 알았잖아요. 뭐가 부족한지.
음,
그때부터 매일 목숨을 걸었어요. 걔한테. 문학 개념어 강의 막 다 다시 듣고 그리고 학교 선생님을 좀 괴롭혔죠.
음,
문학 문제를 매일 수능 기출로 많이 풀었는데 그걸 풀면서 조금이라도 내가 1%라도 의문이 든다.
음, 음,
확신이 안 든다. 그러면 싹 다 선생님한테 가서 질문했어요. 그러니까 많이 괴롭혔죠.
음,
제가 그 전까지는 에이 국어 그냥 암기 열심히 하면 되지 였는데 그게 아니라 그 선지를 분별하는 연습을 해야 되는데 그러려면 문제를 정말 많이 풀어야 되고 대강 맞았다고 넘어가는 게 아니라 꼼꼼하게 하나하나 깊이 파고들어서 완전히 100% 이해했을 때까지 공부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음. 수학도 나름 노하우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수학은 좀 어떨까요?
문제를 진짜 많이 풀었거든요. 근데 그 진짜가 많이 풀었어가 아니라 거의 피를 토하면서까지 많이 풀었다 싶을 정도였어요. 바이블, RPM, 땡, 자이스토리, 올림푸스 학원쌤들한테 이제 계속 문제 달라고 해서 하는데 그거를 두 번씩 풀었어요.
프린트.
그러니까 그 정도로 하루에 거의 80%를 수학에 썼어요. 제 목표가 뭐였냐면 그때 100점이었거든요. 여고 그냥 수학 내신에서 100점을 받는다는 건 그냥 문제를 딱 봤을 때 그냥 기계적으로 쭉 나와야 돼요.
생각하면서 풀면 안 돼요.
맞아요.
근데 우리 이 영상을 보다가 수학밖에 할 시간이 없는 거 아니에요? 라고 생각하는 학생들이 있을 것 같은데.
그래서 수학은 평소에 진짜 많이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알았어요. 내가 그전까지는 그냥 수학 문제 좀 풀어놓고 공부했다고 말하는 사람이었구나. 진짜 그 이상의 양으로 늘려서 내가 그 문제들까지 싹 다 외울 정도로 해야, 그래야 내신에서 확실히 실력이 오르는구나 라는 걸 느꼈고,
영어는 이게 영어가 진짜 여고에서 내신 따기 진짜 어렵거든요. 영어도 좀 노하우가 있으실 것 같은데.
저희는 완전 생 암기였어요. 그럼 이제 또 암기 어떻게 해야 돼요? 이렇게 하는데 일단 제발 하세요. <laughs> 그러니까 그 한다는 게 암기 해봤는데 안 되던데요가 아니라 내가 될 때까지 진짜 별의별 수단과 방법을 다 동원해서라도 하라는 말이거든요.
어떻게 외웠을까요?
일단 1학년 때는 뭐라도 다 했어요. 교과서 본문을 적으면서 한글 해석 하나하나 적으면서 그 교과서 본문 해놨던 필기를 내가 그대로 한다든지 아무 뭐 A4 용지든 시작을 하는 거예요. 영작을. 그렇게 해서 다 한 다음에 채점을 해요. 그럼 이제 뭐 여기서 뭐 복수형을 제대로 안 썼다든지 아니면 뭐 이 부사를 제대로 안 썼다든지 그 부분들을 해서 계속 반복을 하는 거예요.
이걸 한 번만 해요?
아니, 될 때까지 하죠. 암기를 할 때 진짜 그냥 암기만 하면 또 문제가 생기는 게, 그럼 사실 사람이 완벽하지 않기 때문에 뭐 하나 실수를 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결국엔 영어도 암기라고는 하지만 나의 기본 영문법 베이스가 너무 중요한 거예요. 영문법 베이스가 없는 상태로 그냥 달달 암기만 하면 막 문장에 동사가 없이 그냥 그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시험 기간이 아닐 때부터 일단 영문법이랑 영단어 공부는 기본 베이스처럼 하면서 시험 기간에는 그걸 이제 암기하는 걸로 더 좁혀 들어가는 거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사회는 그렇게 싫어하지 않았을 것 같은데 암기 과목이기도 하고 수능 자체도 좀 암기틱하기도 해요. 탐구는.
그 암기만 하다가 1학년 2학기 때 통사 통과가 2등급의 문을 열었거든요.
아, 통사는 외우면 안 되죠.
그래서
외워서만은 안 되죠.
그쵸. 아, 내가 문제를 많이 안 풀었구나. 오답노트도 안 했구나. 이래서 내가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되는지 알았다가 바로 문제를 진짜 많이 풀고 오답노트를 한다는데, 문제를 많이 푸는 이유는 사실 문제 푸는 걸 개념 암기랑 좀 다르게 생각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근데 사실 문제 푸는 것도 개념 암기랑 일맥상통하는 게, 내가 문제를 풀면서 어떤 개념을 알고 어떤 개념을 모르는지를 잡을 수가 있는 거잖아요. 암기가 다지 하면서 암기에만 초점을 두기보다는 진짜 암기를 다 했다면 그 이상으로 이제 문제 푸는 시간에 시간을 정말 많이 투자해야 돼요.
사회가 암기 과목이라고 해서 애들이 암기만 하는 경우도 있는데 그건 아니다. 어떤 유형의 문제가 나오더라도 풀려면 좀 다양하게 문제를 많이 풀어보는 시간도 충분히 가져라. 이런 얘기네요. 내가 4주 전부터 열심히 마음을 잡았지만 지금 이제 그 다음 다음 날인데 아직 수학조차 제대로 잡지 못한 친구들이 있는 시기, 그런 친구들도 있어요. 자, 우리 이런 친구들한테 <laughs> 벼락치기 얘기를 좀 해보려고 했는데 벼락치기로 한두 문제라도 더 맞출 수 있는 노하우는 있으니까.
시험 범위에 해당하는 부분은 그래도 2회독은 해봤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학교 기출문제 있잖아요. 홈페이지에 있는 전년도 기출, 전전년도 기출 해서 시험에 나올 만한 유형들, 선생님들이 주로 이렇게 내시는구나를 파악하고 다시 개념을 들어가면 아, 내가 이런 부분들을 암기를 해야겠구나라는 생각이 들 거예요. 그렇게 좀 전략적으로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유형을 파악할 시간이 없다면 최소한 학교 선생님들이 프린트 주시는 거죠. 이렇게 빈칸으로 이렇게 해서 써라고 하는 것들이 있어. 그것만으로도 외우고 가는 것도 저는 벼락치기에선 나쁘지 않은 방법.
선생님들이 수업 때 하신 내용, 막 프린트, 아니면 교과서에 밑줄 그은 그런 것만이라도 제대로 해놓으면 그것만이라도 이제 시험 전에 좀 많이 봐놓으면 잘 나오지. 일단 결국엔 출제자는 선생님이신데 선생님이 수업하신 내용들을 압축적으로 봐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주은 학생의 공부 노하우도 좀 들어봤고 벼락치기를 별로 해보진 않았지만 마지막에 시간이 없다면 이러한 방법이 일단 가장 좋다도 했어요. 후배들에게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
공부는 일단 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제 1등급의 문을 열어야 되는 그 순간에서도 절대 포기하지 말고 이제 그 친구들은 확실하게 내가 뭘 모르는지를 좀 뾰족하게 파악을 하고 극복을 해야 한다고 생각하고요. 3, 4, 5, 6, 5, 6등급 대 학생들은 이전에 나의 차원을 뛰어넘어서, 그러니까 마음가짐 자체가 아, 이 정도면 됐겠지가 아니라 나 이렇게까지 했는데 100점 안 나오면 죽을 것 같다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해야 돼요. 그 정도로 열심히 끝까지 포기하지 말고 꾸준히 끈기 있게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제발 요번 시험도 마지막 남은 일정이 하루든 이틀이든 3일이든 숨이 턱턱 차는 경험을 하루라도 하고 시험을 보셨으면 좋겠다라는 것이 다시 한번 좀 드리고 싶은 말씀이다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우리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